합천군 의회는 각 위원회별로 심사 보고된 안건들을 처리하고 십이 일간의 임시회를 종료했습니다. 합천군은 오월 육일부터 유월 삼일까지 백신 예방접종 대상자를 중심으로 사전 예약제를 운영합니다. 합천군 불교연합회는 자비광명 평화의 탑에서 부처님 오신 날을 봉축하는 점등식을 가졌습니다. 어린이 보호구역 안에서 주정차 위반을 할 경우 과태료가 최대 십삼만 원 부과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트워크 합천입니다. 먼저 오늘의 첫 소식입니다. 합천군 의회는 제이 차 본회의를 열어 각 위원회별로 심사 보고된 안건들을 처리하고 십이 일간의 임시회를 종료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제일 회 추가경정 예산안은 예산안 편성의 적정성과 예산 운용의 효율성을 심도 있게 심사한 결과 원안 가결됐습니다. 또한 여섯 건의 조례안과 다섯 건의 공유재산 계획안은 관광객 유치와 지역경제 활성화에 크게 기여할 수 있을 것이라 판단돼 원안 가결됐습니다. 일곱 개 군정 사업장에 대한 현장 확인 활동에서는 지역 주민과의 적극적인 대화와 다양한 여론 수렴 노력이 필요하다고 주문했습니다. 한편 이날 오 분 자유발언은 정봉훈 의원이 신청해 수의계약 개선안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합천군은 코로나십구 예방을 위해 오월 육일부터 유월 삼일까지 백신 예방접종 대상자를 중심으로 사전 예약제를 운영합니다. 예방접종은 오월 이십칠일부터 순차적으로 진행할 계획입니다. 이번 백신 예약 대상자는 육십 세 이상 어르신과 만성 중증 호흡기 질환자, 유치원 어린이집, 초등학교 일, 이 학년 교사 및 돌봄 인력 등입니다. 사전 예약은 코로나십구 예방접종 누리집, 콜센터, 읍면 주민센터에서 가능하며 관내 접종 가능 위탁 의료기관 열한 개소입니다. 또한 혼자 예약이 어려운 어르신들은 읍면사무소를 방문하면 예방접종 예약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접종 백신은 아스트라제네카로 십일에서 십이 주 간격으로 이 차 접종을 시행할 계획입니다. 합천군 불교연합회는 자비광명 평화의 탑에서 불기 이천오백육십오 년 부처님 오신 날을 봉축하는 점등식을 가졌습니다.
이날 점등식에는 문준희 군수, 배몽희 합천군의회 의장, 관내 기관사회 단체장을 비롯한 불자 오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번 점등식 행사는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최소한의 인원만 참석해 일부 식전 행사를 생략하고 진행됐습니다. 자비광명 평화의 등은 오월 말까지 합천군을 찾는 관광객들과 주민들에게 색다른 볼거리를 제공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편 합천군 불교연합회는 이번 점등식 행사에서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군민들을 위해 써달라며 성금 삼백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어린이 교통 안전을 강화하기 위해 교통법 시행령이 개정됐습니다. 어린이 보호구역 안에서 주정차를 위반할 경우 과태료가 일반 도로의 세 배 상향돼 최대 십삼만 원이 부과됩니다. 어린이 보호구역 내 주정차 위반 과태료는 사 톤 이하의 화물차를 포함한 승용차는 팔만 원에서 십이만 원, 승합차는 구만 원에서 십삼만 원으로 일반 지역보다 세 배 상향 부과합니다. 또한 안전신문고 앱을 이용한 불법 주정차 주민신고제를 지속적으로 운영해 어린이 교통사고 예방에 만전을 기할 방침입니다. 합천군 관계자는 어린이 보호구역 내 불법 주정차는 교통사고의 주 원인으로 어린이들이 안심하고 다닐 수 있는 보행 환경이 조성될 수 있도록 많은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행정안전부에서 정부의 각종 수혜 서비스 등을 확인할 수 있는 보조금 이십사 서비스를 전국적으로 개시합니다. 이에 합천군도 보조금 이십사 서비스를 시행합니다. 보조금 이십사는 정부 이십사 홈페이지를 통해 정부나 지방자치단체가 제공하는 보조금 등의 서비스를 한 번에 확인하고 신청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이용 방법은 피씨나 스마트폰을 통해 정부 이십사 홈페이지에 접속해 서비스 이용 동의를 체크하면 정부가 제공하는 맞춤형 혜택을 확인해 바로 신청이 가능합니다. 인터넷 이용이 어려운 분은 읍면사무소에 방문할 경우 보조금 이십사 서비스에 맞춤형 정보 출력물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합천군은 쌀 공급 과잉 문제를 해소하고 식량 작물 자급률을 높이기 위해 논타작물 재배 지원 사업을 추진합니다. 이번 사업은 사업비 육억 이천만 원을 투입해 그중 이억여 원은 순수 군비로 논타작물 재배 농가의 소득을 헥타르당 이백만 원을 보장하기 위해 헥타르당 칠십만 원을 추가로 지원합니다. 대상 농지는 이십 년 논타작물 재배 지원 사업에 참여해 지원금을 수령한 농지가 일 순위, 이십일 년 본사업에 참여를 희망하는 신규 농지가 이 순위, 휴경은 삼 순위로 예산 잔액 발생 시 지원 가능합니다.
최소 신청 면적은 천 제곱미터 이상이며 오월 삼십일일까지 농지 소재지 읍면사무소에 신청하면 됩니다. 지원 단가는 품목별 상관없이 동일하며 공급 과잉이 우려되는 작목인 무, 배추, 고추, 대파, 마늘, 양파, 감자, 고구마는 지원에서 제외합니다. 합천군 스포츠클럽은 스포츠클럽 활성화와 체육 영재 발굴 육성을 위한 엘리트 테니스부 창단식을 개최했습니다. 창단식에는 문준희 군수, 배몽희 군의회 의장, 김윤철 도의원 등 삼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날 창단한 테니스부는 코치 한 명과 여덟 명의 선수들로 구성됐으며 정창고 코치의 지도 아래 미래의 조코비치가 되겠다는 큰 꿈과 목표를 세워 첫 발을 내딛습니다. 김기종 스포츠클럽 회장은 이번 테니스부 창단을 계기로 엘리트부 체육이 더욱 활성화하는 데 기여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주식회사 동천수 박철호 대표는 테니스부 창단을 축하하고 발전을 기원하는 의미에서 후원금을 전달했습니다. 합천군은 오월 삼십일일까지 합천사랑카드 이벤트를 개최합니다. 이번 이벤트는 합천사랑카드 캐시백 이벤트와 합천사랑카드 발급 이벤트 두 가지로 나뉘어 진행됩니다. 먼저 합천사랑카드 캐시백 이벤트는 이벤트 기간 중 결제 금액의 오 퍼센트를 캐시백해주는 것으로 해당 기간 결제 누적 금액이 이십만 원 이상일 경우 자동 참여됩니다. 두 번째로 진행하는 합천사랑카드 발급 이벤트는 이벤트 기간 중 카드를 발급한 사람을 추첨해 당첨금을 카드에 충전해주는 형태입니다. 추첨을 통해 세 명을 선정해 일 등에게는 오십만 원, 이 등에게는 삼십만 원, 삼 등에게는 이십만 원이 카드로 충전될 예정입니다. 합천사랑카드는 모바일 어플 지역 상품권 착에서 발급 및 충전할 수 있습니다. 봄철 발생하는 농작물 돌발 해충은 농가들의 골칫거리인데요. 이에 합천군은 관내 과수특작 분야 재배 농업인을 대상으로 돌발 병해충 사전 예방을 위해 방제 물품을 공급하고 과원관리 현장 지도에 나섰습니다. 돌발 해충은 알 상태로 겨울을 나고 봄에 깨어나 농작물의 생육을 나쁘게 하며 잎과 과일에 떨어진 배설물은 상품성을 떨어뜨려 농가에 피해를 줍니다. 군에서는 돌발 해충 피해 예방을 위해 방제 물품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특히 가장 많이 발생하는 갈색 날개 매미충의 경우 오월 초 알이 부화되기 전 월동란이 있는 가지를 잘라 없애거나 짓눌러 방제할 수 있습니다. 농업기술센터 소장은 적기 방제를 위해 부화한 어린 벌레를 초기 방제해 밀도를 낮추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합천군 여성단체협의회는 종합사회복지관 경로식당에서 저소득 가정을 위한 사랑의 밑반찬 나눔 행사를 가졌습니다. 이번 사업은 저소득 부자가정, 장애인, 독거노인 등 스스로 반찬을 만들기 어려운 백이십 세대를 대상으로 여성단체협의회 회원들이 밑반찬 칠 종을 만들어 전달했습니다. 이날 행사에 참석한 문준희 합천군수는 여성단체협의회 회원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하며 회원들의 따뜻한 마음이 이웃들에게 잘 전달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합천군 여성단체협의회는 이 밖에도 저소득 가정 가족사진 촬영 사업, 여성 결혼 이민자 결연 사업, 사랑의 김장 나눔 행사 등 관내 어려운 세대를 위한 봉사활동을 다양하게 펼치고 있습니다. 장애인과 국가유공 상이자 등을 대상으로 정보통신 보조기기 보급 사업을 실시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